교문리교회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3월 22일 수요일 교문리교회 새벽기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 시간도 우리에게 새 생명을 허락하신 우리 주님께 감사를 드리면서 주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는 귀한 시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이 아침을 깨워주시고 믿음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삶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귀한 예배 시간 말씀으로 저희를 새롭게 하여 주시고 믿음으로 하나님의 약속을 사모하고 바라보며 주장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저희가 시대의 소망 59장 제사장들의 음모라는 챕터를 살펴보면서 무엇을 지켜야 하는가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본문 말씀 한 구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만일 그를 이대로 두면 모든 사람이 그를 믿을 것이요 그리고 로마인들이 와서 우리 땅과 민족을 빼앗아 가리라 하니. 바리새인들과 제사장들은 예수님을 두려워해서 그분을 제거하고자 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예수님을 두려워한 이유는 예수님의 사역이 계속되었을 때 당시 유대 국가가 자칫하면 위태롭게 될 수도 있다는 염려 때문이었습니다. 그 이유는 지금까지 유대교의 지도자들이 로마의 공격으로부터 유대 국가를 지켜왔다고 생각했는데 사람들이 유대 지도자들을 거절하고 떠나고 예수님을 따라가는 상황이 생긴다면 민족의 연합과 단결은 깨어지고 그 틈을 타서 로마인들이 유대인들을 완전히 장악해버릴 것이라고 생각했던 것이죠. 그래서 그들은 그들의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예수님을 제거해야 한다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이 일을 실행으로 옮기기에 주저하고 있었습니다. 지난 새벽기도 시간에 살펴봤던 것처럼 예수님이 진짜 하나님의 아들일 수도 있다는 성령의 호소가 그 자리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유대 지도자들은 깊은 번민과 혼란에 빠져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당시 대제사장이었던 가야바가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주장했는데요. 가야바는 꽤 성경적인 근거를 들어서 예수님을 죽여야 한다는 주장을 내놓았습니다. 요한복음 11장 50절부터 52절의 말씀입니다. 한 사람이 백성을 위하여 죽어서 온 민족이 망하지 않게 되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한 줄을 생각하지 아니하는도다 하였으니 이 말은 스스로 함이 아니요 그해 대제사장이므로 예수께서 그 민족을 위하시고 또 그 민족만 위할 뿐 아니라 흩어진 하나님의 자녀를 모아 하나가 되게 하기 위하여 죽으실 것을 미리 말함이로라.
가야바는 한 사람, 예수님이 온 유대민족을 위해서 죽는 것이 현명하다는 주장을 내세웠습니다. 아마 가야바는 자기가 한 말의 의미에 대해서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말은 사실 메시아에 대한 구약의 예언과 그리스도의 희생과 사명에 대한 아주 핵심적인 말씀을 남겼던 것입니다. 가야바는 한 사람이 죽어서 온 민족이 망하지 않게 되는 것이 유익이다라고 말했는데, 그 말처럼 예수님 한 분으로 말미암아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는 인류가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길이 열리게 될 것이었습니다. 이런 말씀이 이사야 53장에 자세하게 기록되어 있죠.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그가 자기 영혼을 버려 사망에 이르게 하며 범죄자 중 하나로 헤아림을 받았음이니라. 이처럼 성경은 메시아께서 이 땅에 오셔서 단번에 죽으심으로 죄를 속량하실 것이라고 말하고 있는데, 메시아의 이 사명을 시인하고 성경의 예언을 간파하는 말을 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가야바는 정확히 자기가 무엇을 말하는지 몰랐습니다. 그리고 말씀을 잘못 적용했습니다. 가야바는 예수님께서 자신의 죄 때문에, 우리의 죄 때문에 돌아가신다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의 목적은 단지 유대교회를 지키기 위해서, 금세 은혜의 시간이 마치고 없어져 버릴 유대교회를 인간의 힘으로 지키기 위해서 예수는 마땅히 십자가에 달릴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시대의 소망 본문 말씀은 그들이 예수님을 죽이는 결정을 내리면서도 자신들을 민족의 구원을 도모하고 있는 애국자처럼 생각하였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물론 애국정신은 좋은 것이죠. 그러나 그들은 단지 이 땅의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자기의 손으로 십자가에 못 박아야 한다는 그러한 결정을 내리게 되었고, 그 결정으로 인해 유대인에게 주어진 은혜의 시간을 그들의 손으로 끝마치고 말았던 것입니다. 비록 유대민족이 한때 택하신 족속이었다고 할지라도 성령께서는 하나님의 아들을 십자가에 못 박은 그들로부터 떠나가셨습니다. 이제 오늘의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무엇을 지키기 위해 살아가고 있나요? 이 땅에 썩어져 갈 것을 지키기 위해 살고 있습니까? 아니면 썩지 아니할 것들을 지키면서 살고 있습니까? 유대인들은 곧 썩어져갈 이 땅의 나라를 지키려고 하다가 하나님의 아들을 죽게 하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잃어버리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곧 썩어져 없어질 것들을 지키려고 사는 것이 아니라 결코 썩지 않을 하나님께 속한 것들을 지키며 살아야 하지 않을까요? 우리의 인생이 단지 이 땅에 썩어질 것들을 지키는 데만 머문다면 우리는 영원한 하늘나라를 소망하지 못할 것입니다. 나의 자존심을 지키기 위해, 나의 권리를 지키기 위해, 나의 명예를 지키기 위해 살아간다면 우리의 삶은 아무런 의미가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땅에 썩어질 것이 아니라 영원한 것들을 지키기 위해 살아간다면 우리는 소망의 생애, 믿음의 생애를 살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마음을 지키기 위해 산다면, 하나님의 말씀과 계명을 지키기 위해 산다면, 주님에 대한 순결한 사랑을 지키기 위해 산다면, 주님께서 맺어주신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는 그 마음 지키기 위해 산다면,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기억하시고 하늘 본향으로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예수님은 썩을 양식을 위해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썩을 양식을 얻고 그것을 지키기 위해 살아갑니다. 그러나 우리는 썩지 아니할 것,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입니다. 비록 이 땅에서 우리도 똑같이 밥 먹고 똑같이 일하고 똑같이 삶을 살아갈지라도 우리는 영원한 하늘을 바라보고 살아가는 하늘 나그네로 부르심받은 성도들입니다. 이 사실을 오늘 아침 기억하면서 주님께서 주신 하늘 소망과 영생의 약속을 지키는 삶을 사는 귀한 하루 함께 보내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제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세상에 썩어갈 것을 지키기 위해 사는 삶으로부터 구원해 주시고 썩지 아니할 영원한 하늘 바라보는 삶으로 인도해 주셨으니 감사합니다. 이 아침 우리의 영혼을 주님 앞에 온전히 바치오니 나의 자존심과 나의 명예를 지키는 어리석은 마음 제거하여 주시고 주님의 사랑과 주님의 은혜와 하늘의 소망을 가슴에 품고 그것을 지키는 삶 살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참된 행복을 누리고 주님께 영광 돌리는 귀한 하루 함께 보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의 기도 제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교회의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두 번째는 제자 훈련과 수요 기도 모임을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는 여러분의 개인의 기도 제목을 놓고 기도해 주시고요. 네 번째는 코로나 회복과 성도들의 건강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는 이번 한 주 동안 진행되는 춘계 기도주일 예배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